자, 이천십오 년 어, 고이 모의고사 유월 이십삼 번 문제 들어가보자. 자, 선생님이 미리 얘기하자. 붉은색으로 이렇게 형광펜 친 부분이 바로 이게 메인이야. Main idea야. 그리고 이 이십삼 번의 소재는 바로 peer, 뭐야? peer야, peer. 동료, 동료야. peer pressure. 알겠지? 동료의 압박이야. 자, 그거를 명심하면서 핵심적인 내용들 선생님이 이 주제와 관련된 그런 그 어구들을 그 초록색으로 지금 형광펜 쳐놨지? 자, 그것들 어, 충분히 문장 넣기, 아니, 아니, 순서, 아니, 왜 이래. 자, 그러니까 어휘 또는 그 다음 빈칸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특히 이 메인 부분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겠지? 그거 명심하면서 보도록 하자. 내용은 어렵지 않다. 많은 젊은 사람들에게 동료는 are of significant importance. 자, 이렇게 of 플러스 추상명사 하면 이거 형용사야. of 플러스 추상명사. 그래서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런 뜻이지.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리고 can be the primary source. 어떤 표준의, 어떤 규, 규준의, 왜 이래? 자, 그래서 can be primary source. 주요한 원천이 될 수 있다. 어떤 규범의 어떤 규범의 원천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관계사가 들러붙었어. 근데 관계사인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있으면 얘를 괄호를 탁 쳐버려. 그래가지고 이 안에다가 앞에 있는 규범, 규범을 넣어가지고 해석을 하면 된다. 그러한 규범과 함께 그들이 순응하려고 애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규범에 그들이 순응하려고 애쓰는 바로 그런 규범의 주요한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다시 말해서 동료가 어떤 규칙이 될 수 있다, 이런 게 되겠지. 자, 그래서 그래놓고 이제 주제가 들어간다. 동료의 압박은 뭐 그들 가운데에서의 동료의 압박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뭐에? 어떻게 그들이 자동차를 운전하는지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주제문이었어. 말 그대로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의 동료의 압박이 그들의 운전 스타일에 영향을 준다. 빈칸 대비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이 쫙 나온다. 어, 젊은 운전자들은 경험합니다. 더 높은 동료의 압박을. 자, 뭐보다? 어, 나이든 운전자들보다. 해놓고 사실 여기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이 to commit은 pressure 밑에 들러붙는 설명이야. 어떤 동료의 압박? To commit traffic violation. 교통 위반을 범하라는 어떤 압박. 뭐와 같은? 자, 속도 위반, 그러니까 과속이지. 그 다음에 driving under the influence of alcohol 하면 그 음주운전, 알코올 아래에서의 운전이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험한 어, 추월, 따라잡기니까 위험한 추월과 같은 그런 교통 위반을 범하라는 더 높은 동료 압박을 경험한다 이거야. 누가? 젊은 운전자들이.
자, 그리고 직접적인 동료의 압박은 may be exerted. exerted 하면 이게 뭐 발휘하다 이런 뜻이니까 실제로 직접적인 동료 압박은 발휘될지도 모릅니다. 누구에게? 바로 어린 운전자의 행동에게. 자, 그런데 뭐를 통해서? 바로 influence of a passenger. 바로 승객의 영향력에 의해서. 자, 승객의 영향력이 뭐냐? 자, 운전하고 갈 때 같이 타고 가는 사람. 바로 그것도 이제 또래겠지. 그런 사람의 영향력에 의해서 직접적인 동료의 압박이 발휘된대. 자, 그러면서 젊은 운전자들, 뭐, 남자와 여자 둘 다 drive faster, 더 빠르게 운전합니다. 그리고 또 운전합니다. 어떻게? 더 짧은 following distance 하면 뭐야? 이게 차간 거리지. 어, 더 짧은 차간 거리를 가지고 운전합니다. 어디? 어, the road junction 하면 교차로에서, 교차로에서 왜 차간 거리를 짧게 하니? 왜? 조금이라도 빨리 해가지고 왜 교통신호 끊어지기 전에 음, 빨리 그 다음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한다. 뭐 이런 거겠지. 그래서 뭐 만약 뭐 하다면 if they have young passengers, 그들이 어떤 젊은 어린 승객을 그 뭐다? 바로 차에 같이 가지고 있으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동료가 같이 차에 타고 있으면 이런 얘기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뭐 내용은 충분히 쉬웠지. 동료의 압박. 자, 그 어린 사람들 사이에서는 바로 동료의 압박이 뭐에 영향을 줬다? 그들이 자동차를 모는 그런 방식에 영향을 줬다. 이게 주제문이었다. 알겠지? 자, 앞에는 이제 배경을 깔았지. 앞에는 뭐라고 배경을 깔았어? 동료라는 거는 젊은이들에게 중요하고 그런 동료에게 순응한다라는 것. 자, 어휘, 순응하다라는 어휘 알아야지. 순응하려고 애쓰는 것이 주요한 규범의 원천, 원천이지. 그러니까 동료, 동료가 바로 규범의 원천이다. 자, 그러면서 요, 요건 알아야지. 어린 운전자들이 더 높은 동료 압박을 당연히 경험하겠지. 더 높은. 자, 누구보다? 나이든 운전자들보다. 자, 그래서 동료 압박은 발휘된다. 바로 승객의 영향력에 의해서. 자, 그러면서 자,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쭉쭉 나오는 것은 어떤 교통 위반을 어, 하게 될 것이다. 만약 그들이 어, 그들 차에 바로 어린 승객을 가지고 있으면, 이 얘기는 바로 말이 바뀌었지만 이게 바로 뭐야? 바로 동료와 같이 타고 있으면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겠다. 자, 그래서 문제로 나온다고 그러면 음, 이미 이게 뭐 제목이었니? 이 뭐 제목인지 저 제목 문제였으니까 아마 빈칸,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고 또 이제 선생님이 밑줄 친 이런 부분들을 위주로 어휘 문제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다. 별은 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으니까 뭐 한 개 반 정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다.